183 때문에 비를 먹다가는 위험하거든요. 일단 최대한 역시 버티는 플레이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쟁탈전이기 때문에 183 잡았다! 앙기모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200전차에 대해서 알아보고 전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은 중전차에 가장 잘 어울리는 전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두꺼운 장갑이 골고루 갖춰져 있어 티타임과 역티타임이 효과적이고 포 피해량이 구축마냥 강력해요. 대신 분산도, 조준시간, 장전속도를 팔아먹었지만요. 포탑 위에 이 네모난 거 머리띠라고도 하는데 약점이고요. 포탑 정면이 대부분 10tier 전차들이 골탄을 사용하면 관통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포탑 관리를 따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티타임을 주시면 됩니다. 그럼 관통하기가 힘들어지겠죠? 그리고 200 전차가 생각보다 덩치에 비해서 기동성이 나오는 편입니다. 그럼 전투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미들버그 쟁탈전입니다. 200 전차가 관통력도 떨어져요. 그래서 골탄도 충분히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차 기동.
200 전차는 거의 근접 전투를 붙기 때문에 조준 속도나 분산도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간혹 하늘에 튀거나 땅에 박히는 일들이 벌어지지만 일단 크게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적 관통. 움직일 수 없습니다.
아이고 아파.
궤도가 움직입니다. 궤도가 박살났습니다. 궤도 수리 완료. 궤도 파괴.
여기서 역티를 주겠습니다.
궤도가 움직입니다. 멋지게 맞췄습니다.
관통입니다.
아드레날린.
궤도가 박살났습니다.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일단 피 없는 전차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저기 200 전차가 있기 때문에, 아이고, 한 발 맞았다.
흠집도 안 났습니다.
이게 전차가 하도 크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좀 힘들어요. 좀 손에 적응이 돼야 한다는 말인데,
좋았어.
183 한 대 남았네. 아우, 근데 아군분들이 <laughs> 잘해주셔가지고 전투가 너무 빨리 끝났는데? 183 잡고 싶다. 183 기다려. 잡았다. 탱클라스. 상대에 200분도 잘하셨는데, 아이고, 칭찬 주고 싶은데 칭찬이 없네. M60 전차가 있었어요? 나 왜 못 봤지? 내가 스팟 해놓고? 아, 나 칭찬받았어. <laughs> 좋아, 기분. 기모띠. 아, 그럼 한 번만 더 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폭포계곡 쟁탈전입니다.
중대 앞으로.
자리 잡고 버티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구축전차들 조심해야 되고, 역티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기 상대 200이 보이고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나이스! 일단 좀 기다리도록 할게요.
관통 성공.
아이고, 아파 아파.
연기가 납니다.
지금 183이 저 앞에 있어가지고 제가 잘못 나갔다가 또 한 방 맞아요. 일단 최대한 버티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호 전차 잡도록 할게요. 그릴레분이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좋았어.
멋지게 맞췄습니다.
Nice! B랑 A를 먹으면 될 것 같네요. 일단 183 때문에 B를 먹다가는 위험하거든요. 일단 최대한 역시 버티는 플레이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쟁탈전이기 때문에. 183 잡았다!
적 전차 제압.
앙기모띠! 탱클라스 보셨습니까? 역시 기다리고 있길 잘했어. 183이 알아서 나와주네. 아, 저게 도탄나냐?
튕겼습니다.
아이고, 관통당했다. 석양이 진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탱클라스. 이참에 전차 에이스 좀 줘라. 박수! 그릴레와 200 콜라보레이션. 근데 생각보다 한 게 없네. <laughs> 오이 그릴레분 팀워크가 장난 아니었어. 훌륭한 플레이도 드리고 싶은데 일단 팀워크. 뭐 2호분들도 잘하셨네. 아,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제가 월드 오브 탱크 블리츠만이 아닌 다른 게임들도 찍어 올릴 겁니다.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